예전에 왔을 때 진짜 돈가스도 저렴하고 제육덮밥도 저렴해가지고 이천오백 원 막 이천 원 이랬었어. 나 스무 살 때요. 가게 외관하고 이런 건 다 똑같아요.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임대표입니다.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수원 남문입니다. 저 뒤에 보시면은 저기 멀리 팔달문 시장이라고 이제 보이시죠? 오랜만에 또 남문에 나왔는데 어, 남문에는 소개시켜드릴 곳이 상당히 많죠. 가성비 분식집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수원 오래 사신 분들은 거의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그런 곳인데, 여기는 남문 팔달시장 통닭골목 근처에 있는 모이세 분식이라는 곳입니다. 아, 모이세 분식은 일단 예전에도 돈가스가 막 삼천 원 이랬었거든요. 근데 지금 제일 비싼 돈가스가 사천오백 원이고 뭐 나머지 분식들은 사천 원, 삼천 원 뭐 이렇게 한다고 하니까 가성비 분식에는 거의 끝판이 아닌가. 굉장히 역사와 전통이 오래된 그런 곳입니다. 옛날에 학창시절에 저의 배를 많이 충족시켜주던, 스무 살 때 이쪽 근처에서 알바했었는데 어, 그때도 굉장히 많이 갔었던 곳입니다. 가성비가 좋으니까 가서 한번 맛있게 먹어보고 여러분께 맛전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추억의 모이세 분식입니다. 이 팔달문 시장이라는 저 보이는 곳에서 바로 들어오셔가지고 예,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시면은 통닭골목이에요. 안녕하세요. 뭐가 제일 맛있어요?
밥을 좋아하세요? 면을 좋아하세요?
둘 다 좋아해요.
다 좋아해요. 잠시만요. 다 맛있는데.
<laughs>
돈가스, 쫄면, 제육덮밥, 떡만두국, 비빔밥 이런 식으로 괜찮거든요. 그중에서
그러면 돈가스 하나 주시고 제육덮밥 하나 주시고, 쫄면 먹을래요? 만둣국 먹을래?
만두.
만둣국. 음. 예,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
구독.
네, 저희는 여기서 좀 이제 추천하는 제육덮밥하고 돈가스 요렇게랑 떡만둣국까지 이렇게 세 개 시켰는데요. 세 개 시켜도 만 이천오백 원밖에 안 나오니까 사실 뭐 다른 데 두 개 시키는 것보다도 어떻게 보면 저렴하다고 볼 수도 있어요. 예전에 왔을 때 진짜 돈가스도 저렴하고 제육덮밥도 저렴해가지고 돈가스랑 제육덮밥이랑 라면이랑 막 이렇게 먹었던 것 같은데, 옛날에 이천오백 원 막 이천 원 이랬었어. 나 스무 살 때요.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도 저렴했어. 그때 막 돈가스가 사천오백 원 이럴 때인데 여기는 막 이천오백 원 이랬었던 것 같아요. 가게 외관하고 이런 거 다 똑같아요. 야, 옛날 생각난다. 요, 요 냄새가 있거든. 이 집만의 제육볶음 냄새가. 그냥 경양식 돈가스야?
제가 좋아하는 스타일.
아, 그래요?
그냥 김밥천국 돈가스네.
응.
음. 제육볶음 한번 먹어봐요. 이게 다 예상 가능한 맛이야. <laughs>
고등학교 때
추억의 맛.
이거 보영만두 그릇이에요.
보영만두 그릇?
여기 보영만두 써있어요.
뭐지? 보영만두에서 샀나? 아니면 보영만두를 하다 오셨나?
음.
대헷.
저 깐깐 직원이 자꾸 어떤 사람이 깐깐 징어라고 그래요.
맞아. <laughs>
깐깐 직원인데.
약간 징어라고 들린대.
깐깐징어 어떻게 생긴지 아시죠?
응?
깐깐징어 어떻게 생긴지 아세요? 깐깐징어 캐릭터.
그런 사람이 있어?
그 스폰지밥 친구.
아, 진짜? 비슷하네. 대헷. 근데 여기가 메리트가 있는 게 김밥천국보다는 싸잖아. 한 천 원 정도. 김밥천국 요새 오륙천 원씩 해. 아, 양이, 근데 양이 엄청 많다. 우리 만둣국 시키지 않았어? 만둣국 시킨 것 같은데. 아, 떡만둣국 안 먹거든. 만둣국만 먹어.
어, 저도요.
음, 떡이 소화가 안 돼가지고.
그 살짝.
네, 저희는 여기서 좀 이제 추천하는 제육덮밥하고 돈가스 요렇게랑 떡만둣국까지.
떡만둣국까지. 떡만둣국까지.
이게 엄청 오래되지 않았어요?
네, 십오 년 정도.
십오 년?
만 이천오백 원이시고요.
바뀌었어요? 사장님이 한번?
그대로 계시고.
그대로예요?
네.
어, 십오 년 전부터 지금까지.
여기 원조 여기 사장님 십오 년 되신 어머니.
어, 아, 고맙습니다. 예, 잘 먹었습니다. 예.
구독.
예, 여러분 잘 먹고 나왔습니다. 추억의 맛이죠. 정말 추억이 깃든 오랜만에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너무 맛있는 것만 내가 먹고 다녔구나. <laughs> 이 추억도 가끔 먹어줘야 되는데 맨날 이 주머니 사정이 조금 나아지고 맛있는 것만 찾아다니고 이제 이러다 보니까 좀 약간 하, 맛에 대해서 많이 좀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. 여전히 사람도 많았고요. 제가 여기 매장이 굉장히 넓습니다. 넓은데 제가 나올 때 거의 매장이 꽉 찼었어요. 예, 그래서 이게 맛으로만 장사를 하는 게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고, 이 어르신들이나 이제 좀 여기 근처에 계신 학생분들이 주머니 사정이 이제 그렇게 넉넉치 않으니까 가볍게 오셔가지고 한 끼 때우는 그런 식의 알짜배기 가성비 분식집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아, 음식은 그냥 딱 그 정도 가격에 그 정도 맛이라고 생각이 되고요. 김밥천국 뭐 이런 분식집 있지 않습니까? 근데 거기에서 나오는 맛하고 비슷한데 가격이 한 천 원 정도 저렴하다고 이제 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대부분 고객층들이 아까 말씀드렸지만 어르신들이 좀 많았다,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, 여전히 십오 년 동안 한 자리 유지하시면서 저렴한 가격으로 하시는 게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. 노포까지는 아니어도 정말 추억의 그런 어떤 주머니를 책임져주던 그런 분식집이라 맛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그런, 예, 분식집이었습니다. 그래도 개인 취향 점수를 좀 내야겠죠. 가성비를 포함하겠습니다. 가성비 포함해서 개인 취향 점수는 딱 중간인 칠십오 점 정도 드릴 수 있는 그런 집이라고 생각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추억을 느끼고 싶으시면 모이세 분식으로 모이세 끝!
오늘 나쁘지 않았어요. 그냥 딱 보통? 그냥 딱 뭐 맛있지도 맛없지도 않고
괜찮았어요? 회사 근처에 있으면은
가끔 한 번씩, 아주 가끔 한 번씩.
가끔은, 아주 가끔은. 점수는?
점수는 칠십오 점.
칠십오 점.
딱 중간.
나랑 똑같네.